안녕하십니까. 스타트업을 위한 생존 필수 지식 법무편 유정훈 변호사입니다. 스타트업은 물적, 인적 자본 없는 정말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창업자들의 아이디어와 열정 그리고 비전만을 가지고 사업을 일단 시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기업과는 다른 형태의 법률적, 재정적 상황으로 시작되는 경우가 대다수고, 뭐 이로 인해서 초창기에는 여러 가지 법률적 이슈에 노출될 수가 있습니다. 스타트업 창업 단계에서 이러한 위험을 이해하느냐 하지 못하느냐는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을 예측하는 데 있어 굉장히 중요한 기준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위험을 미리 인지하고 빈번히 발생하는 분쟁을 미리 차단, 또 만약 분쟁이 발생하였을 경우에는 회사 측의 입증 책임이 있는 부분들을 미리 서면으로 구체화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번 강의는 카테고리별로 총 일곱 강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회사의 창립 단계부터 투자와 경영권 이슈, 지적재산권을 포함한 여러가지 유형의 분쟁에 대한 대비 및 대응, 회사의 준법 운영을 주된 내용으로 구성해 보았습니다. 스타트업계에 종사하시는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